아무튼 뭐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상현상을 발견하면 즉시 돌아와라? 아직까지 뭐 이상해 보이는 건 없긴 하거든요. 아, 또 아저씨 왔다. 아저씨 왔다. 아저씨 왔다. 와! 이거 뭐야? 뭐 흐르는 거 이거 뭐야? 다시 돌아가는 거야? 어, 2로 바뀌었어. 2로 바뀌었어. 아, 이런 식이구나. 8월 8일. 똑같은데? 알겠어. 너무 붙지 않을게. 아, 싫어! 물 뭐야? 아! 3! 카메라 작동 중 그대로인데? 문도 그대로인데? 이대로. 아, 싫어! 3번 정전은 좀 무서운데. 어? 저 끝에 뭐야? 사람 모양 저거 뭐야? 뭐가 있잖아. 저 뭐 서 있잖아요. 싫어, 가기 싫어. 글씨 똑같고 주의. 어? 문 하나 없어졌다! 문 하나 없어졌다! 도망가! 핸드폰, 가방 똑같고 포스터 그대로. 진짜 뭐 없는 것 같은데? 어? 에? <coughs> 에? 한 번 더 해볼까? 나머지 이상 영상 다 보실래요? 그럴까? 88 핫도그 주의 포스터 하나 둘 뽀. 아니야, 바뀐 거 없는 것 같은데? 어! 어! 세 개! 한쪽만 세 개 들어가 있어. No smoking. 핫도그 주의. 어! 강아지들도 정상이고. 눈. 어! 이거 아저씨는 오늘도 M자고? 조금 더 숱이 없어진 것 같기는 한데. 아저씨 숱 더 없어지지 않았어? 저거는 이상한 게 아닌데? 시간이 지날수록 없어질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뭐 없는 것 같아요? 아! 진짜 아저씨 머리 숱 때문에? 어디 보자. 어! 이거 색깔 이상해! 색깔 이상해! 빨개! 빨가면 안 돼! 돌아가!
아저씨 묘하게 키 크지 않았어요? 기분 탓인가? 아저씨 묘하게 키 커지지 않았음? 저 좀 많이 커지셨는데요? 아저씨 과하게 빠르지 않아? 아저씨 속도 과하게 빠르지 않아요? 잠깐만, 왜 나한테 와?
Hello.
아, 이게 뭐야?
Hi.
돌아갈게요. 88. 하나 또. 가가가가가가. 보자. 어? 왜 아저씨 얼굴 왜 이래? No smoking. 어? 왜 올라가는 계단이지? 이상해! 너무 쉽죠? 포스터가 하나로만 됐죠? 포스터가 한 종류밖에 없었어요. 뭐가 있었나? 아! 문 열려있어!
Hello!
사람 있어. 뭘 바꿔, 씨. 출구 8번 말고 맞고. <laughs> 아저씨 건치네! <laughs> 8번. 어! 글자가 거꾸로 돼 있어! 8번 출구 글자가 거꾸로 돼 있어! 도망가! 잠깐만! 바닥이 사람 얼굴이야! 도망가! 포스터. 아저씨 걸어오고 있고. 아! 전등이! 이상해! 문 괜찮고? 아저씨 괜찮고?
Hi.
아! 아! 끝났다! 이거 봐봐. 다 했어. <laughs>